시선을 먼저 돌리며 회전을 하고 뒤후리기 자세를 만듭니다. 회전을 할 때 오른 무릎을 들어 교차시킵니다. 왼발을 그대로 든 상태로 회전하여 타겟을 찹니다. 이때 몸의 중심을 잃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타겟을 찬 발로 떨어지며 뒤후리기를 이용하여 타겟을 한 번 더 건드려줍니다. 뒤후리기를 하는 순간에 어깨가 완전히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앞선 단계들을 종합하여 오백사십 도 뒤후리기를 찹니다. 오른발을 차는 순간에 뒤후리기 모양을 만들어준 후 찹니다. 타겟을 정확히 맞출 수 있도록 주의하며 체공이 떨어지지 않도록 연습합니다.